코로나19로 흩어져서 예배하는 성도님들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화 인사를 드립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이 깊어가고 있지만 요즘 우리 주변 곳곳에는 코로나19로 인한 고통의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새벽 기도회에서 창세기 말씀 요셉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지금의 시대가 곧 요셉의 시대의 기근의 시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변에서 들리는 고통의 소리는 단지 우리들만의 고통의 소리일까요? 저는 우리의 탄식 속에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탄식 소리가 있다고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절규하시던 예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의 이 절규는 예수님만의 절규가 아니었지요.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찢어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의 절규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평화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코로나19로 고통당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 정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고통에 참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고난당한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19편 기자의 고백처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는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간부터 사회적 거리 두기가 2단계로 완화됐습니다. 우리 방역당국은 추석 명절 대이동을 앞두고 추석 기간과 관련하여 또다시 2주간 사회적 거리 두기를 강화하겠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릉교회는 9월에 남은 두 주일, 20일 주일과 27일 주일, 그리고 추석 연휴가 낀 10월 4일 주일과 10일 주일까지 앞으로 총 4주간 성도님들의 각 가정에서 인터넷 화상으로 예배하고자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열리는 제105회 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번 주간 하루 한 끼 금식하며 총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호소합니다. 우리 교단 총회가 다시 우리 시대 앞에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거룩한 공교회를 세워가는 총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번 주부터 하반기 말씀 나눔반을 개강했습니다. 또 코로나 상황에서 목회자들이 화상으로 성도님들을 심방하고자 합니다. 목회자와 성도, 성도 상호 간에 서로 돌아보고 섬기는 거룩한 교제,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구역에서 고난당하는 성도님이 계시면 함께 서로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나아가 어려운 중에 이웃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평화가 성도님들과 가정과 또 하나님 주신 모든 삶 위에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